안녕하세요. 캘리포니아 건강밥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김부각을 해볼 텐데요. 요즘 햇김들이 많이 나와요. 그런데요, 이 햇김들이 많이 나오니까 집에 혹시 묵은 김이 있어 갖고 고민이 되시는 분들 계시나요? 네, 오늘 이 김부각은요, 묵은 김도 괜찮아요. 그리고 기름에 튀겨내지 않아요. 기름에 튀기지 않아도요, 얼마나 바삭하고 고소하고 담백한 맛의 그런 김부각이 나오는지 몰라요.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은요, 찹쌀풀을 쓸 때 들깨 가루를 넣어요. 사실 이 김은 들기름하고 더 잘 어울리잖아요. 그런데 이 김부각에다가 들깨 가루를 좀 넣었더니요, 훨씬 깊은 맛에다가 담백하고 영양도 풍부한 그런 김부각이 되는 것 같아요. 먼저 찹쌀풀을 쓰도록 할게요. 네, 한 컵 반에 물을 넣어 주시고요. 찹쌀가루는 반 컵을 넣도록 할게요. 네, 찹쌀과 물의 비율이 일 대 삼이면 되겠어요. 네, 소금 한 반 작은술 넣어주시고요. 네, 여기에 들깨가루를 세 큰술 넣도록 할게요. 네, 김에는 들기름이 잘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이 김부각을 할 때 들깨가루를 좀 넣으니까 훨씬 더 풍미가 나더라고요. 네, 불을 끄고요. 남은 열로 조금 더 섞어 주도록 할게요. 네, 풀을 다 섰는데요. 그러면 이제 식힌 다음에 김에 바르면 되겠죠? 그럼 이제 김을 좀 잘라 놓도록 할게요. 네, 김은 굽지 않는 걸로 해서 스무 장 정도 준비했어요. 반을 자르고요. 또 한 번 더 잘라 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사 등분으로 잘라 놓고요. 네, 김이 얹을 견과류를 준비했는데요. 저는 저희 집에 있는 견과류를 다 좀 꺼내 봤어요. 사실요, 깨 한 가지만 하셔도 되긴데요. 그렇지만은 요런 호박씨라든지 해바라기씨라든지 이런 다른 견과류들을 곁들이면은 또 보기에도 다르고 맛도 다 다르니까요. 자, 그럼 이제 발라보도록 할게요. 네, 요런 붓을 이용해도 되고 요런 스파츌라를 이용해도 되는데요. 저는 이 스파츌라가 훨씬 더 나은 것 같아 가지고 요걸 이용하도록 할게요. 네, 반을 요래 발라주시고요. 또 요래 접은 다음에 위에다가 한 번 더 발라주세요. 네, 반을 발라주시고 접으시고 한 번 더 발라주고, 네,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어요.
오늘 김부각은요, 기름에 튀기는 대신에 오븐에 굽는 방법이랑 그리고 건조기에서 말리는 방법으로 해볼 텐데요. 기름에 튀길 때 보면은 특히 이런 김부각 같은 거는요, 까딱 잘못하면은 태우게 되지요. 음식을 태우게 되면은 음식 본연의 맛도 사라지고요, 또 영양도 다 손실이 되지요. 사실 알고 보면은요, 육류도 그렇고 기름에 태우는 것만큼 인체에 해를 끼치는 음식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견과류는 굽지 않는 생것으로 다 준비했고요. 깨를 좀 얹을게요. 호박씨 해보도록 할게요. 해바라기 씨예요. 네, 아몬드 슬라이스 한 거 좀 얹을게요. 네, 여기는 잣을 좀 얹을까요? 네, 시간적 여유가 많으면은 좀 이쁘게 이렇게 decorate 해도 되는데요. 저는 그냥 대충 이렇게 뿌리도록만 할게요. 네, 견과류가 잘 들러붙도록 좀 요래 눌러주면 좋겠죠. 네, 이렇게 해서 두 판이 나왔네요. 그럼 이제 요거는 오븐에다 굽도록 할게요. 오븐은 제가 삼백오십 도로 예열을 해놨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한 십오 분 정도 구울 텐데요. 십 분 정도 굽다가 한번 아래 위로 바꿔줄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한 오 분 정도 더 구워주면 되거든요. 네, 십 분이 됐네요. 그러면 이제 아래 위로 좀 바꿔주고요. 한 오 분 정도 더 굽도록 할게요. 네, 십오 분이 됐거든요. 그래서 꺼내 보도록 할게요. 네, 아주 꼬당꼬당하니 잘 구워졌네요. 네, 오븐 트레이에 뭐 기름 같은 걸 안 발라도요, 이렇게 똑똑 떨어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주 잘 바삭하니 구워졌어요. 그래서 굳이 기름에 안 튀겨도 얼마나 바삭하니 담백한 맛이 나는지 몰라요. 제가 하나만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기름에 튀긴 것보다 훨씬 깔끔한 맛이네요. 네, 요렇게 해서 오븐을 이용한 김부각이 완성이 되었고요. 정말 고급스러운 그런 영양 만점의 김부각이네요.
이번에는 건조기를 이용한 방법인데요. 똑같이 만들어 가지고 건조기에서 말려주기만 하면 돼요. 요즘은 바깥에 공기가 안 좋아요. 이곳 캘리포니아도 산불이 잦았어요. 공기가 좀 많이 탁해졌어요. 이럴 때 이런 건조기를 이용하면 참 좋겠지요. 네, 이렇게 건조기에 다 담았는데요. 온도는 백육십 도, 그러니까 섭씨로는 칠십일 도지요. 그래서 네 시간 내지 다섯 시간 정도 말려줄게요. 오늘은 두 단밖에 안 되니까 한 네 시간이면 충분할 것 같네요. 네, 네 시간이 지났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주 구운 듯이 바삭하게 잘 말랐네요. 네, 이렇게 아주 바삭하게 잘 말랐어요. 네, 요거는 한 이 단 정도밖에 안 했기 때문에 한 네 시간이면 충분했는데요. 만약에 한 네 단 정도 이래 하면은 한 다섯 시간 정도 말리면 될 거예요. 이 김부각은 겨울철에 많이들 드시는데요. 저는 사계절 다 잘 어울리는 음식 같아요. 김도 그렇고 견과류도 그렇고 정말 좋은 영양성분을 함유하고 있었어요. 자주 만들어 드시면 좋겠지요. 네, 이렇게 오븐에 굽든지 아니면은 건조기에서 이런 식으로 말리면은요, 기름에 튀긴 것보다 훨씬 담백하고 건강적이고요. 또 평소에 이 김부각이 먹고 싶었지만은 기름에 튀기는 것으로 해서 부담이 되셔서 못 드셨다면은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해 드시길 바래요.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